안녕하세요, 최빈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온 곳은 대전하면 뭡니까?
칼국수요.
네, 칼국수.
<laughs>
근데 이제 자주 갔던 곳인데 공주 칼국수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칼국수집이 많잖아요?
엄청 많이 생겼죠.
그래도 저희는 추억의 맛집 공주 칼국수 갑니다.
공주 칼국수. 거기서 쭈꾸미 하나랑 얼큰이 칼국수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괴정점이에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지금 들어와서
지금 얼큰이 칼국수 보통 하나, 쭈꾸미 2인분, 공깃밥 하나 시켰습니다. 네, 이게 메인 메뉴가 쭈꾸미랑 칼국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 칼국수가 이제 맛을 매운맛, 덜 매운맛 이런 거 있는데 저희는 다 보통, 네,
네. 보통 맵게로 했습니다. 오픈런 했거든요, 저희가.
사람들 많죠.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쑥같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를 취향에 맞게 넘어오면
근데 공주 칼국수가 어떻게 보면 추억의 맛이에요. 저희 어렸을 때 또 우리 고등학교 때도 있었잖아.
자주 왔었지.
지금처럼 시켰잖아요. 쭈꾸미랑 칼국수 하나 시켜갖고 먹고.
거의 그래요. 후루룩 먹고. 근데 대전에 칼국수 좋아하는 사람들 꽤 많지. 뭐 그 보니까 댓글 보니까 그러던데. 서울에도 이런 매운 칼국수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뭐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대전이 유별리 칼국수 성지 같아. 엄청 많아.
그러니까
그냥 고개만 돌리면 칼국수집이랑 엄청 많은 것 같아.
제 동네에 막 두세 개씩 있고.
맞아요, 엄청 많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계속 끓여서 그 양파 물이 나오고 이렇게 육수가 나오면 맛있어집니다. 이게 쑥갓을 따로 주신 이유가 이따가 칼국수에 넣어 먹는 겁니다. 근데 일단 한 입 기본 맛을 보고 그 다음에 취향에 맞게 넣어 먹으면 돼요.
또 이게 쑥갓이 또 향도 좋잖아.
향.
향도 다
그리고 칼국수집에 거의 빼놓을 수 없는 게 보통, 예, 김치죠.
김치?
일반 배추김치가 보통 맛있어. 너무 크다. 먹어보겠습니다. 겉절이가 아니라 약간 익은 거. 맘 같아선 이거 빨리 어떻게든 빨리 익혀서 <laughs> 빨리 먹고 싶다.
네, 아직 양파가 익어야 돼요. 양파가.
양파가 물이 나와야 돼서.
거기서 이제 파랑 양파에서
그러니까 특징이 국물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보시면은 국물은 아예 없고 양념 그냥 야채 쭈꾸미 끝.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사실 채수가 우러러 나와서 맛있지. 좀 잘라볼까요? 이렇게 야채.
네, 야채를 좀 자릅시다. 쭈꾸미는 좀 이따 자르시지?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왜냐면 쭈꾸미는 익으면 익을수록 쪼그라들어갖고 작아져요. 기다리면 이렇게 채수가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침 딱 쭈꾸미도 거의 다 익었어요.
예, 숨 조금만 더 죽으면 먹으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네, 이거부터 한번 먹어보시죠.
쑥갓 바로 넣어서 먹고 싶은데?
아, 일단 한 입은 그냥 기본으로 먹어보시고, 네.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퍼고 먹어볼게요. 아, 진짜 칼칼해. 아니, 진짜 뭐냐면 이거는 여기 특징은 진짜 칼칼해요.
비슷하잖아. 아, 근데 이거 쑥갓 넣어야 돼. 넣어줘요.
아, 넣어야 돼.
어차피 나 잠깐만 이거만 빼고.
왜냐면 넣어야 되는 이유가, 이거 넣어야 순해져.
이거 넣어야 돼요.
그래서 넣는 거야, 사실은. 매운기를 잡아줘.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야 돼요. 어차피 이거 다 숨 죽으면.
네. 이게 쑥갓이 매운 걸 잡아줘요.
네.
그래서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일단 기본 면 한 입은 먹겠습니다. 근데 여기 특징이 있어. 칼국수가 보통 면이 어때요? 넓적한 데가 많아. 근데 여긴 보시면 동그래요.
동글동글해요?
우동면처럼 동글동글해요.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먹으면 매워요, 당연히.
자, 이렇게 채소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칼칼해. 걸쭉한 고춧가루 국물 이런 먹는 느낌이야. 근데 이제 이게 여기에 쑥갓이 들어가는 순간 또 많이 바뀌거든. 오, 맛있겠다. 이제 좀 줄일게요. 일단은, 네.
야채는 다 먹어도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칼국수.
칼칼 그 자체지.
와, 진짜 매콤하다. 쑥갓을 이렇게 넣으니까 국물이 느낌이 다른데?
국물 다르죠?
어우, 향긋합니다.
진짜 이 쑥갓이 신의 한 수야.
와,
우와, 우와.
쑥갓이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담아갈게요.
이렇게 먹으면. 어때요?
매운맛이 진짜 잡아주네.
그치? 그래서 쑥갓을.
마지막에 쑥갓이 흡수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매운맛이. 이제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쭈꾸미도. 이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이거, <clears throat> 쌀밥 못 참는데, 이거. 아, 밥 좀 드릴까요?
네.
아, 저 밥 없이 이거, 좀 드릴게요. 이건 쌀밥부터 한번 먹었습니다. 밥이 달아.
이렇게 졸이면 졸일수록 야채에서 채소가 많이 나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밥도둑일 것 같은데요?
야채가 많아서 채소 때문에 진짜 달다.
근데 진짜 딱 말씀을 해드리면 야채가 많긴 한데 진짜 간단해요. 양파, 마늘, 쑥갓, 파.
그러니까 단 게 많이 안 들어갔어요. 왜냐면 그냥 이 양파의 단맛이 커. 이 양파에. 양파랑 그냥 이것만 먹었을 때 많이 달아요. 드셔보세요.
양파가 좋은 양파 쓰나 봐요.
진짜 달아요. 쭈꾸미 이렇게 해서 한입 먹어보세요. 달죠? 매콤한 맛은 당연히 나는데 양파가 기본적으로 달아.
쭈꾸미입니다.
아, 좋아.
쭈꾸미를 밥 위에 얹어서 와, 양파와 파도 올리고, 아, 맛 좀 하십시오, 여러분. <clears throat> 맛 좀 하십시오. 너무 맛있네.
양념을 다 해가지고 밥에다 넣는 거예요. 이제 이 쭈꾸미 넣어가지고 여기서 다 비벼서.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뜨거워 보여 근데.
하나, 둘, 셋. 아, 매콤합니다. 매운 걸 잘 못 먹긴 하지만 엄청 자극적인 매운맛이에요. 아, 분명 매운데 계속 먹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뒤에가 있잖아. 이 앞에 홀보다 더 커.
아, 진짜?
내가 이제 가봤던 데 중에는 공주 칼국수점에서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 그 규모가. 난 그래서 여기가 본점으로 왔었는데 본점의 위치는 모르겠어요. 뭔지. 어디는 뭐 누구는 오류점? 은행점? 거기가 본점이라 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자세한 그런 사항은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맞아. 몰라. 네. 근데 이제 어차피 대전에서 시작한 건 맞거든.
공주에서 시작해서 공주 칼국수 아니에요?
그런가? 이 땀이 진짜, 와, 나 머리에 지금 땀이 엄청 올라와.
아주 매워요. 아주 매워요. 립스틱 같은 거 안 발라도. 빈 씨가 요즘 립스틱 바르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저요?
네, 소문이 있어요.
매운 거 먹어서 그래요, 매운 거.
맨날 매운 것만 먹고 다녀서 입술이 빨개요. 근데 혹시 쑥갓 더 달라 하면 더 주시나? 어? 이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쑥갓 조금 더 달라고 한번 해볼까?
사장님, 혹시 쑥갓 조금만 더. 쑥갓 혹시 조금만요, 조금만.
역시 쑥갓은 리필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국물에 한번 이렇게 적셔서 쑥갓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거 진짜 아직도 뜨거워. 연기가 아직도 조금씩 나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쑥갓을 넣었을 때 숨이 잘 죽게 하기 위해서 진짜 뜨겁게 팔팔 끓여서 주시는 거지. 지금 아직도 겨울인데.
아니, 난 칼국수 이렇게 뜨고 이거랑 해서 칼국수랑 같이 먹으면
아, 그것도 맛있겠지.
뭔가 그냥 칼국수 살이 있는 듯한 그런 맛이어서 맛있는데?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난 거기에 쑥갓까지 같이. 야, 우선 이제 나머지는 후딱 이제 뭐 조용히 먹고 손님도 많으니까 마지막에 마무리 말씀 마치겠습니다.
빠르게 먹고 올게요.
속도 맵고 땀도 많이 나고.
근데 진짜 확실히 스트레스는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진짜 한국인은 매운 걸 먹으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약간 스트레스 많이 받는 날, 짜증나는 날 와서 이 땀으로 분출시키면 좋지 않나.
여기가 지금 뜨거운데 아직도 이 행복합니다. 스트레스가 풀려서. 그렇죠?
네. 어쨌든 여기 공주 칼국수 정말 오래된 전통 있는 맛집. 그래서 여기 어때요? 최빈대전.
여기 뭐 맨날 저보고 어떠냐는데요. 이미 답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맞아요. 합격이고.
그런 거예요.
네, 그런 거예요.
네, 합격입니다요.
합격입니다. 이거 매콤한 거 땡길 때, 그리고 뭐 칼국수 또 땡길 때 있잖아요, 대전 사람들.
이었어요. 맞아요.
와서 드시면 되고.
대전에 있는 모든 맛집과 멋집을 리뷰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십시오.
댓글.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